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채널 V8 Vibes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단연코 전기차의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모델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식스입니다. 전기차 시장이 치열하게 경쟁 중인 요즘 이브이식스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을 바꾸는 모빌리티 혁명으로 다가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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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첫인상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이천이십육 년형 이브이식스는 Opposite United, Opposite United 디자인 철학을 더 진화시켰습니다. 전면부는 디지털 tiger nose 그릴을 적용해 날카롭고 공격적인 인상을 주며 측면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선형 실루엣으로 세련미가 폭발합니다. 특히 후면부의 엘이디 라이트 바는 마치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처럼 미래적이죠. 휠은 이십 인치 에어로 디자인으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시각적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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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터리 퍼포먼스 강력한 전동 파워. 이브이식스 이천이십육은 두 가지 trim으로 출시됩니다. 롱레인지 알더블유디와 GT 에이더블유디. 알더블유디 모델은 배터리와 단일 모터로 최대 오백칠십 킬로미터 위 주행 가능 거리 더블유엘티피 기준을 자랑합니다. GT 모델은 듀얼 모터와 함께 무려 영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를 단 삼 점 오 초 만에 돌파하는 폭발적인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최고 출력은 오백팔십오 마력으로 기존 스포츠카 못지않은 성능을 선보이며 고속도로에서도 안정감 있게 질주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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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압주의 충전 기술 빠르고 똑똑하다. 이브이식스는 팔백브이 초고속 충전 기술을 적용하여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장거리 여행이나 출퇴근 시에도 전혀 불편함 없는 수준입니다. 특히 새로운 스마트 브이엘, Vehicle to Load 기능은 차량에서 외부 기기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어 캠핑이나 재난 시에도 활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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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실내 인테리어 디지털과 감성의 조화. 이브이식스의 인테리어는 단순한 운전 공간을 넘어 프리미엄 라운지를 연상시킵니다. 듀얼 십이 점 삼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고 디지털 사이드 미러와 증강현실 에이치유디는 운전자의 시야를 넓혀주며 친환경 소재를 활용한 시트와 대시보드는 지속가능성까지 고려한 모습입니다. 차량 내부에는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음악 감상 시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생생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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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폐 안전과 주행 보조 시스템. 이브이식스는 기아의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술, 즉 고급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탑재해 안전성에서도 타협이 없습니다. 에이치디에이 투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은 차선 변경까지 자동으로 수행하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운전자 습관을 학습해 더 부드럽고 안정적인 운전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드라이버 모니터링 시스템은 운전자의 눈깜빡임이나 고개 움직임까지 감지해 졸음운전을 방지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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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지속 가능성, 지구를 위한 선택. 기아 EV6 이천이십육은 친환경 소재 사용률을 대폭 늘렸습니다. 재활용 플라스틱, 생분해성 섬유, 식물성 가죽 등을 적극 도입해 환경 오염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를 선택하는 것 자체가 지구를 위한 실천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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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가격과 경쟁력. 기아 EV6 이천이십육은 성능과 기술을 고려했을 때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책정되었습니다. 기본 모델 약 오천만 원대, GT 모델 약 칠천만 원대. 국내 전기차 보조금을 감안하면 훨씬 부담이 줄어드는 점도 매력적이죠. 테슬라 모델 Y나 현대 아이오닉 육와 비교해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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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녁 명중 결론 차세대 전기차 위 모범 답안. 기아 EV6 이천이십육은 디자인, 퍼포먼스, 충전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형 전기차라 불릴 만합니다. 운전의 즐거움과 환경 보호를 동시에 실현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보다 더 좋은 선택지는 없을 것입니다. 다시 다시 다시.